안녕 여러분들. 최근 숙주는 플레이 승급을 목표로 노방종 켜랑을 진행하였어. 허나 결말은 개같이 멸망, 개같이 역행하는 모습이 한 마리의 연어를 보는 듯 했어. 그래서 오늘은 절치부심한 버그가 플레이 단 한 걸음을 남기고 깨달음을 얻었다고 해. 마지막 도전은 본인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 쓰레기의 왕 트런들덱, 고물상 클템덱으로 도전해본다고 해. 그럼 이 기믹의 끝을 함께 하도록 하자고.
뭐하누? 미쳤다. 미쳤다. 중에 지금 내 기분은 마치 십이 년도 클라우드 템플러.
Yeah, I hope, I hope, yeah, I, 어, 뭐라고 할까?
쓰레기야. 여기까진 평범. 여기까진 아직 평범하다. 아! 무한으로 즐긴다. 무한 대물상 갑니다. 약간 메비우스 대물. 내 손을 잡아라. 내 방망이를 잡아라.
아, 아 잠깐만.
배가 출출한 밤인데.
요들까지 같이 봐. 극한의 스노우볼. 지금 뇌가 터질 것 같아. 연산 속도가 너무 빨라. 수많은 경우의 수 중에 꽤나 높은 확률의 카드를 뽑았습니다. Oh my god. 미쳤구나. 미쳤구나. 미쳤어. 네가 오늘 드디어 돌았구나. 날 잡았구나. 하늘은 왜 나를 낳고 또 이 현수 구구를 낳았단 말입니까? 그래, 너 오늘 나랑 끝장을 보자. 그래, 끝장을 보자 한번. 야, 끝장을 보자. 끝장을 한번 봐보자. 끝장을 보자. 끝장을. 누가 진짠지 겨뤄보자. 세상에 대물들은 많아. 진짜 대물은 나 하나다. 안 틀 건데요. 내가 왜 틀어요? 틀 거면 저 애송이가 틀어야지. 음.
이제 아이템 주는 거야? 나 이거 처음 써봐 사실. 아이템을 막 삼 라운드 한 번씩 줘? 세 번 끝낼 때마다? 아! 이건 못 참겠다. 이 에코는 못 참겠어. 벨트 들고 있는 에코는 못 참겠어. 딴 건 참아도 얘는 안 돼. 방망이 강화시키는 것도 좋은데 이거는 안 돼. 템포 올리자.
사고 좀 쳐보실까?
템포 올려. 템포 올려. 야, 근데 기분 탓인가 왜 애들이 하나같이 맹장들이냐? 내가 약한 건가?
정답입니다.
이렇게 다 맹장들 같지? 왜 이렇게 템포가 빠르지? creep 끝나고 나서부터 반등하자, 클테마. 좀 덜 아프게 맞자, 좀 덜 아프게. 사람들은 얘기해. 왜 이 어려운 길을 가냐고. 그럼 난 얘기해. 솔직히 말할게. 내가 이 판 하기 전부터 좀 화장실이 가고 싶었거든? 지금 나오고 있어. 너무 아파. 너무 무섭고 두렵다. 아씨, 이걸 렙업 치는 게 맞냐 이게? 이제 나올 거야. 육 렙 찍어놨어. 나올 거야. 이제부터 이기면서 반등이다. 이제부터. 자, 준비됐어? 자, 올라갈 준비 됐지 얘들아? 오십 원 이자 보면서 올라갈 준비 됐지? 가보자. 시동 걸자. 아! 근본이다. 근본. 근본 고물이다. 근본 고물. 근본 고물.
제국, 그보다 중요한 건 없다.
근본 고물이다. 하늘이 도와준다고 하지마. 하늘은 날 도와준 적이 없어. 언제나 억까했지. 난 내가 스스로 뚫고 간 거야. 하늘한테 전혀 안 고마워.
시동 세게 걸립니다. 부릉부릉! 대물전차. 클멜의 대물전차가 이 전장을 지배할 것이다.
어디 두들겨 볼까?
아, 아이템 늦게 넣어서 발동 안 된 거 진짜 쓰레기 같다. 근데 상관없어. 이기는 견적이었으니까. 아, 잠깐만, 아니지? 이게 뭐야? 야야야야. 아! 버저비터! 그렇지.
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
여기까지. 육고물 대물전차 나가신다. 지나간 자린 폐허가 된다. 일 등.
가능으로 만든다.
큐아이티비 일 등 미션? 고맙습니다. 사람들은 얘기해. 렙업을 치라고. 내일을 보는 거죠, 내일을. 근데 그거 알아요? 내일을 보는 애송인 오늘을 사는 대물한테 죽는다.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사고 좀 쳐보실까?
이제 놀아볼까?
사람들은 얘기해. 밴시를 만들라고. 그건 이류야, 이류. 일류는 어차피 지금 내가 트럭이기 때문에 나중을 봅니다. 그게 일류야. 난 여기서 올삼성을 찍고 넘어간다. 어설프게 안 넘어간다. 아! 피니쉬.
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
갈고 닦아라. 저 패라. 거의 다 왔어. 나이프의 날 말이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 나도 옛날에 헷갈렸었는데 전방 이 열에서 전투를 시작하는 이렇게 돼 있잖아. 일, 이 열 포함입니다. 오케이? 이 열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일, 이 열 포함. 전방 이 열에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도화선이 탄다, 탄다고!
사고 좀 쳐보실까?
어디 두들겨 볼까?
음, 배가 출출한 밤인데.
Come on! Come on!
한 개?
Come on!
그게 뭐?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이제 놀아볼까?
아, 짜증나. 안, 적용 안 됐잖아. 이 개 같은 거 이거. 아, 나 왜 이렇게 손이 느리지? 아, 빠닥빠닥 했으면은 그냥 깔끔하게 뽑을 거 뽑고 아이템도 다 넣는 건데. 아. 걍 니코를 써라. 아까 걍 니코를 쓴다? 그건 이류.
이제 놀아볼까?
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
깽깽이 발로 갈까요?
저 이제 그냥 자고 와도 돼요. 지금 자고 와도 됩니다.
후려쳐줄까? 명을 따르겠어요.
자고 올게요. 뭐야, 어떻게 됐어? 왜 이게 바로 넘어가? 음, 뭐 not bad. 아, 쇼진 먹은 거구나. 뭐야, not bad. 음, 뭐 나름 안정적인데? 아니, 자면서 해도 된다니까요. 여유있게. 어차피 끝났어, 이 게임은. 이미 그렇게 생각하면 돼. 거의 십이급 되는 트럭이 굴러가는 거야. 그걸 어떻게 막아, 사람이. 이미 트럭은 굴러가고 있다니까? 음. 봐봐. 나와 경쟁했던 애송이 짠물 죽었죠? 세상에 고물 대물은 많아. 아니지, 정확히 얘기하면 세상에 고물은 많아. 하지만 진정한 대물은 나 하나다.
후려쳐줄까?
너무나도 강하다. 그리고 우람하다. 음, 너무 징크스템이네, 약간. 여기서 question. 여기서 question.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음, 학자보다는 나 나이프의 날이지. 야, 그냥 저 패자. 앞으로 밀고 들어가서. 야, 앞으로 밀고 들어가서 저 패버리자, 얘들아. 할 수 있지? 야, 밀고 들어가.
내가 나이프의 날이라서 음. 이게 클메이식 대물전차다. 음, 좀 재밌어지네? 그래, 이래야 나도 좀 하는 맛이 나지. 이래야 나도 재밌지. 음, 그래 그래. 진영을 바꾸라고? 아니, 내가 왜? 뚫고 밀고 들어가. 똑바로 서라 카이사. 여기서 나의 판단은 빨리 돌리려고? 내가 왜? 똑바로 서라. 배치를 보라고? 내가 왜? 상대가 내 배치를 보고 맞출 텐데. 세상에 맞추지 마. 세상이 나를 향해 맞추게 만들어. Like 조조. 발버둥 치는 걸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으니까 한 턴 더 맞아줄게. 해봐 한번. 발버둥 쳐봐. 아칼리스라고? 내가 왜? 이 정도야? 나 아직 팔십 원 있는데? 아이템은 근데 하나씩 주는 게. 음...
산은 늘
끝낼 때 끝내주는 것도 또한 매너. 저 녀석도 미련은 없을 거예요, 이 정도면. 슬슬 다시 시동 걸어볼까?
언제든 준비돼 있어.
순간 에이피엠 이천.
내 목소리를 따라와.
큐아이티비님 일 등 미션 감사합니다. 음. 자, 일 등 미션 걸어주셨던 분들 들어오세요. 일 등 미션 걸어주셨던 분들 들어오세요. 두드리, 두드리는, 두드리, 두드리는 쓸어버려. 찢어버려. 두드리는 찢어버려.